게이트 열렸습니다. 서울 구경주입니다. 국내산 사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승부입니다. 육 번 용비태양과 오 번 하이러너, 안쪽에 이 번 오썸퀸 세 마리가 초반 좋은 움직임 보여주면서 선행을 노립니다. 그중 앞서 있는 말은 바깥쪽 육 번 용비태양입니다. 김태희 기수와 함께하는 육 번 용비태양이 안쪽에 임다빈 기수 기승한 이 번 오썸퀸을 넘어서면서 선두로 올라서 있습니다. 육 번 용비태양, 이 번 오썸퀸 두 마리 앞서 있고 그 뒤 안쪽에서는 일 번 노프라블럼, 바깥쪽에서는 오 번 하이러너가 삼, 사 위로 따라붙고 팔 번 추풍령과 삼 번 레전드 K, 사 번 골드베르크, 칠 번 터치나인이 그 뒤를 추격하면서 뒷직선주로에서 삼 코너 돌고 있습니다. 선두는 육 번 용비태양, 김태희 기수와 함께 육 번 용비태양이 지키고 있습니다. 삼, 사 마신 정도의 거리차로 이 번 오썸퀸이 육 번 용비태양의 뒤를 따르고 있고 역시 삼 마신 정도 거리차 벌어진 채로 일 번 노프라블럼과 오 번 하이러너, 팔 번 추풍령이 그 뒤 따르면서 사 코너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로 한 마리씩 진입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육 번 용비태양입니다. 김태희 기수와 함께하는 육 번 용비태양 아직까지 여유 있습니다. 결승선 전방 삼백 미터 좀 돌파합니다. 육 번 용비태양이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이 번 오썸퀸과 일 번 노프라블럼, 안쪽에서 팔 번 추풍령 등이 추격하고 있습니다. 육 번 용비태양 발걸음 무거워지는 사이 팔 번 추풍령입니다. 이혁 기수 기승한 팔 번 추풍령이 선두로 올라섭니다. 팔 번 추풍령의 뒤를 바깥쪽에서 이 번 오썸퀸이 추격합니다. 선두는 팔 번 추풍령입니다. 팔 번 추풍령, 이 번 오썸퀸, 일 번 노프라블럼이었습니다.